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파리의 튈르리 공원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즉흥적으로 노래를 부르며 광장을 뒤덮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 노래가 다름 아닌 한국의 전통 민요 아리랑이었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하나의 멜로디로 하나가 되어 눈물을 흘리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심지어 이 모든 사건을 지켜본 유명 음악 비평가는 한국의 아리랑은 클래식을 넘어서는 보편적인 힘이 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파리의 한복판에서 어떻게 한국 민요가 수백 명의 사람들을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을 수 있었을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국립고등음악원 마지막 학년에서 피아노를 전공하는 소피 뒤발입니다. 제가 그 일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제가 가지고 있던 음악적 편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클래식만이 진정한 예술이에요. 저는 늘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베토벤, 모차르트, 쇼팽. 그들의 음악만이 제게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콩쿠르에서 입상하고 유명 교수님들의 인정을 받으며 자부심도 높아졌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대부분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음악 엘리트들이었습니다. 학교의 어느 교수님은 음악의 아름다움에는 경계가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아무리 열린 마음을 가진다 해도 음악에는 분명한 위계질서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서양 클래식의 정교함과 깊이는 그 어떤 음악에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제 남자친구 마티유가 달랐다는 점입니다. 영화 음악을 공부하는 그는 음악의 다양성을 존중했고 종종 제가 가진 편견에 도전했습니다. 우리는 음악적 취향 때문에 작은 다툼을 자주 벌였지만 그럼에도 서로를, 아니 어쩌면 그 차이 때문에 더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그날도 학교 연습실에서 리스트의 라 캄파넬라를 연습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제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빠르게 움직이며 기교적인 피아니시모 구간을 연습할 때 마티유가 문을 살짝 열고 들어왔습니다. 연습 중이야? 마티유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응, 다음 주 학기 말 연주회 준비 중이야. 저는 손을 멈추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마티유는 제 옆에 앉아 잠시 연주를 감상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무언가를 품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티켓 두 장을 구했어. 그가 마침내 말했습니다. 무슨 공연인데? 저는 피아노에서 손을 떼고 물었습니다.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연주회야. 한국의 유명한 아리랑 가수 김민지와 서울국립국악원 단원들이 파리에 왔대. 저는 눈을 굴렸습니다. 또 그런 거야? 솔직히 지난번 인도 음악 공연은 정말 지루했어. 이건 달라, 소피. 이번엔 정말 특별하다고 해. 게다가 우리 영화 음악 교수님도 적극 추천하셨어.
아, 몰라. 다음 주 연주회 준비해야 하는데. 저는 핑계를 댔습니다. 마티유는 잠시 침묵했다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음악가로서 다양한 음악을 경험하는 게 내 연주에도 도움이 될 거야. 항상 같은 음악만 들으면 영감도 제한될 수밖에 없잖아. 그의 말에 반박하고 싶었지만 어쩐지 오늘은 그럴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학교 교수님 중 한 분이 최근 수업에서 진정한 음악가는 모든 음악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알았어. 갈게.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마티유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내일 저녁 팔 시 퐁피두 센터야. 내가 생각보다 훨씬 좋아할 거라고 확신해. 저는 한숨을 쉬며 다시 피아노로 돌아갔습니다. 시간 낭비가 되지 않길 바랄 뿐이야. 다음 날 저녁 우리는 퐁피두 센터로 향했습니다. 화려한 색상의 외관이 밤에도 눈에 띄는 이곳은 현대적인 공간에서 전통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아이러니한 조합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세느 강변의 고전적인 극장이 이런 공연에 더 어울릴 것 같았습니다. 공연장 로비에 들어서자 한국 전통 의상을 입은 스태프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화려한 색상의 한복이 인상적이었지만 여전히 회의적인 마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 북을 받아들고 간단히 훑어보았습니다. 아리랑의 밤 전통에서 현대로라는 제목 아래 다양한 버전의 아리랑과 한국 전통 악기 소개가 적혀 있었습니다. 마티유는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프로그램을 읽어내려갔습니다. 가야금이라는 악기가 있네. 십이 현으로 된 한국 전통 현악기라고 해. 그냥 동양식 하프겠지. 저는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공연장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인들 뿐만 아니라 아시아인들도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프랑스에 사는 한국인들이겠지 생각했습니다. 불이 꺼지고 무대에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한국 전통 의상을 입은 음악가들이 하나둘 무대에 올랐습니다. 진한 파란색, 고요한 분홍색, 우아한 흰색의 한복이 무대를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여러 형태의 낯선 악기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는 팔짱을 끼고 앞으로 다가올 공연에 별 기대 없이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지루할지 궁금했습니다. 잠시 후 집중력을 높이는 작은 목탁 소리가 공연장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무대 중앙에 단아한 자태의 여성이 등장했습니다.
프로그램 북에서 본 김민지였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홍색 한복을 입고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관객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김민지는 프랑스어로 간단히 인사한 후 첫 곡으로 본조 아리랑을 부르겠다고 했습니다. 가야금의 섬세한 선율이 먼저 울려 퍼졌고 이어서 대금이라는 대나무 관악기의 깊은 소리가 더해졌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독특한 음색이 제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서양 악기에서는 느낄 수 없는 특별한 떨림과 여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건 그저 낯설어서 신기한 것뿐이야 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그때 김민지의 목소리가 공연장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첫 음만 들어도 뭔가 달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깊었으며 예상과 달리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감정이 담긴 선율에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슬픔과 희망이 녹아 있었습니다. 처음엔 방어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건 그저 낯선 음악이라 신기한 것뿐이야. 클래식의 깊이와 비교할 수 없어. 그렇게 생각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김민지의 목소리가 높이 솟구칠 때마다 제 방어벽은 조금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사의 의미는 알 수 없었지만 그 멜로디와 감정선은 마치 수백 년의 역사와 한민족의 슬픔을 담고 있는 듯 했습니다. 문득 마티유를 바라보니 그는 이미 음악에 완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주변의 관객들도 숨을 죽이고 공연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인들의 눈에도 감동의 빛이 어려 있었습니다. 제 심장이 갑자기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묘한 감정이 가슴을 채웠습니다. 낯설지만 이상하게 따뜻한 느낌. 어떻게 이런 단순한 민요가 이토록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노래가 절정에 달했을 때 김민지의 목소리는 마치 새처럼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을 감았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바흐의 칸타타나 쇼팽의 녹턴을 들을 때만 느꼈던 그 전율이 지금 아리랑을 통해서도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공연이 끝나고 우리는 센느 강변을 따라 천천히 걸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파리의 불빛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여전히 아리랑의 멜로디로 가득했습니다. 어땠어? 마티유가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어떤 말로도 제 감정을 정확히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생각보다 좋았어. 간신히 말을 꺼냈습니다. 마티유는 승리한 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그렇지. 음악에는 국경이 없는 법이야. 그의 말에 반박하고 싶었지만 오늘만큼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아리랑의 선율은 제 음악적 편견의 벽을 조금씩 허물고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머릿속에서는 계속 아리랑이 울려 퍼졌습니다. 침대에 누웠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어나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이었지만 손가락이 건반 위에 자연스럽게 올라갔습니다. 처음에는 쇼팽의 녹턴을 연주하려 했으나 제 손가락은 의지와 상관없이 아리랑의 멜로디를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공연에서 들은 선율을 기억을 더듬어 재현해 보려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서양 클래식의 화성 진행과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했고 제 클래식 훈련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화성을 풍부하게 만들고 멜로디에 작은 변주를 더했습니다. 창밖으로 파리의 야경이 빛나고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다른 세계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아리랑이 제 음악적 지평을 넓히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깨어나자마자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아리랑의 멜로디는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더 정확하게 연주하기 위해 인터넷에서 아리랑에 관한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다양한 지역에 아리랑이 있다는 것, 각 버전마다 고유한 특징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학교에 가서도 쉬는 시간마다 아리랑을 연습했습니다. 동료 학생들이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클래식이 아닌 음악에 이토록 깊이 빠져드는 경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몇몇 친구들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거 뭐야? 들어본 적 없는 곡인데. 피아노 전공 동료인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아리랑이라는 한국 민요야. 어제 공연에서 들었어. 민요? 너답지 않네, 소피. 그녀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들어봤어? 정말 아름다워. 제가 열정적으로 답했습니다. 다른 친구인 토마스는 흥미를 보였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버스킹 프로젝트에 그걸 연주해보는 건 어때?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매 학기 말 학생들이 파리 시내 공원에서 버스킹 공연을 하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음악을 대중과 직접 나누는 경험을 쌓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클래식이나 재즈곡을 선택했습니다. 아리랑을 버스킹에서? 그 제안이 흥미롭게 들렸습니다. 클래식 레퍼토리 대신 아리랑을 연주한다는 생각은 도전적이었지만 동시에 설렜습니다. 그래, 해볼게. 마티유와 함께 아리랑을 클래식 피아노 스타일로 편곡했습니다. 처음에는 원곡에 충실하게 진행하다가 중간부터는 쇼팽 스타일의 화려한 장식음과 리스트의 테크닉을 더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다시 원곡의 단순함으로 돌아가는 구성이었습니다.
버스킹 당일 맑고 화창한 날씨가 파리를 축복했습니다. 튈르리 공원은 이미 많은 관광객과 파리 시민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준비해준 이동식 디지털 피아노가 공원 중앙 분수대 근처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제 차례가 왔습니다. 교수님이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 피아노가 졸업반 소피 디발의 연주입니다. 그녀는 오늘 특별히 한국 민요 아리랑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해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피아노 앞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주변에 모인 사람들을 살펴보니 다양한 국적의 관광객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일부 한국인으로 보이는 관광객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준비해둔 소개 문구를 영어와 프랑스어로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한국의 전통 민요 아리랑을 연주하겠습니다. 아리랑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노래로 한국인의 슬픔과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원곡 그대로의 단순한 멜로디를 연주했습니다. 관객들이 원곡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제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이며 아리랑의 서정적인 멜로디를 그려냈습니다. 첫 소절을 마치자 한국인 관광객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에서 놀라움과 반가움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다른 관객들도 점점 발걸음을 멈추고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중간 부분에 들어서자 제 클래식 훈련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화성을 더 풍부하게 만들고 쇼팽 스타일의 장식음과 리스트의 테크닉을 더했습니다. 아리랑의 단순한 멜로디가 복잡하고 화려한 클래식 변주로 변모했습니다. 제 손가락은 마치 춤을 추듯 건반 위를 움직였습니다. 관객들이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열 명 정도였던 청중이 어느새 오십 명, 백 명이 넘게 늘어났습니다. 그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 그 다음은 놀라움, 그리고 마침내 깊은 감동으로. 특히 한국인 관광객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눈을 감고 음악에 몰입했고, 다른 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국의 민요가 파리의 한복판에서, 그것도 프랑스 음악원 학생의 피아노로 연주되는 것이 믿기지 않는 듯 했습니다. 변주가 절정에 다다랐을 때 저는 완전히 음악에 빠져들었습니다. 더 이상 튈르리 공원에 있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제 안에서 서양과 동양, 클래식과 민요, 과거와 현재의 경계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남은 것은 오직 순수한 음악의 감동뿐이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다시 원곡의 단순한 멜로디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깊은 이해와 감정을 담아 연주했습니다. 마지막 음이 공기 중에 흩어지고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폭발적인 박수 소리가 공원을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마티유는 가장 앞줄에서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교수님의 얼굴에도 깊은 감동의 빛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한국인 여성이 조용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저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오십 대로 보이는 그 여성은 눈물을 글썽이며 아리랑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곧 다른 한국인들도 합류했습니다. 처음에는 두세 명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이들이 노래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다시 피아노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노래에 맞춰 부드러운 반주를 더했습니다. 우리의 음악은 마치 오래된 대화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 즉흥 합창은 마치 불길처럼 번져갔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이 모두 합창에 참여했고 놀랍게도 다른 국적의 관광객들도 하나둘씩 멜로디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인, 미국인, 일본인, 중국인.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하나의 멜로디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튈르리 공원은 순식간에 거대한 합창단으로 변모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아리랑을 부르거나 흥얼거리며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가사는 이해하지 못해도 그 음악에 담긴 감정은 모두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피아노를 연주했습니다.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부드럽게 합창단의 에너지에 맞춰 음악의 흐름을 이끌어갔습니다. 이 공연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점점 템포를 늦추며 잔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 음이 공기 중에 흩어지고 난 후 공원 전체가 감동의 열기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 서로를 부둥켜 안는 사람들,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치는 사람들. 한 유명 음악 비평가가 나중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국의 아리랑은 클래식을 넘어서는 보편적인 힘이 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모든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힘은 진정한 음악의 본질을 보여주었다. 그 즉흥 합창이 끝나고 한국인 관광객 몇 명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중 아리랑을 처음 부르기 시작한 여성이 제 손을 잡고 한국어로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옆에 있던 젊은 한국인이 통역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연주가 너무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느끼게 해줘서 고맙다고요. 감동의 물결이 저를 덮쳤습니다. 제가 단지 학교 과제로 준비한 연주가 누군가에게 이토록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해요. 아리랑의 아름다움을 알게 해주셔서. 젊은 한국인이 제 말을 번역해주자 여성은 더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의 버스킹은 예정된 삼십 분을 훨씬 넘겨 두 시간 가까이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과 즉흥적인 문화교류가 이어졌고 저는 그들에게서 더 많은 한국 음악에 대해 배웠습니다. 일주일 후 학교 졸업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원래 저는 리스트의 라 캄파넬라만 연주할 예정이었지만 튈르리 공원에서의 버스킹 영상이 소셜미디어에서 큰 화제가 된 후 교수님의 제안으로 앙코르 곡으로 아리랑 변주곡을 추가했습니다. 콘서트홀은 빈자리 없이 가득 찼습니다. 특별히 한국 대사관 문화 담당자도 참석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대에 올라 리스트의 곡을 연주할 때 저는 이전과는 다른 에너지를 느꼈습니다. 아리랑을 경험한 후 클래식 음악에 대한 저의 접근 방식도 미묘하게 변화했습니다. 더 개방적이고 더 감정적이고 더 자유로워진 느낌이었습니다. 앙코르 연주가 끝나고 받은 기립 박수는 제 음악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대사관 관계자는 직접 무대에 올라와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뒤발 씨의 아리랑 연주는 단순한 음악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문화적 다리를 놓는 아름다운 시도였습니다. 한국 정부를 대표하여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졸업 후 저는 파리의 유명 콘서트홀에서 독주회를 열 기회를 얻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제가 직접 구성했는데 전통적인 클래식 레퍼토리와 함께 세계 각국의 민요를 클래식 스타일로 편곡한 작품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아리랑 변주곡이 있었습니다. 그 독주회가 성공을 거두면서 저는 음악적 국경을 넘어서라는 주제로 유럽 순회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독일 민요와 한국 아리랑의 융합을, 스페인에서는 플라멘코와 아리랑의 만남을 시도했습니다. 각 나라마다 현지 음악가들과 협업하여 새로운 음악적 실험을 이어나갔습니다. 일 년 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초대를 받았습니다. 서울 국립국악원에서 여섯 개월간 residency 음악가로 활동해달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주저없이 수락했고 이렇게 저의 한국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풍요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가야금, 대금, 해금 등 전통 악기를 배우며 한국 음악의 정수를 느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동서양의 대화라는 앨범도 발매했습니다.
피아노와 한국 전통 악기의 앙상블은 세계 음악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저는 문화간 음악대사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파리 음악원에서 강의를 하면서 세계 음악 탐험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권의 음악을 존중하고 배우며 그 경계를 넘어서는 음악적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이면 한국을 방문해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고 한국 음악가들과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마티유는 지금 영화음악 작곡가로 할리우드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인 관계를 유지하며 때로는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는 제가 음악적 편견을 버리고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제 삶은 아리랑 하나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날 튈르리 공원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음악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음악은 단순히 아름다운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보편적인 언어입니다. 클래식, 민요, 어떤 장르든 상관없이 진정한 음악은 경계를 넘어 사람들의 영혼을 울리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파리에서 울려 퍼진 아리랑은 이제 제 삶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음악으로 세계의 경계를 허물어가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